안녕. 오늘도 잘 자고 이어서 해보자면 어 그렇게 정이 떨어졌고 내가 음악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. 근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구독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댓글 달아준 분이 내가 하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걸까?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걸까? 라고 말했을 때 어 내가 뭐 조언해줄 바는 안 되는 게 내가 포기를 했으니까. 나는 내, 내가 갔던 길을 포기를 했고 아, 그거에 그러니까 나 스스로에 대한 연장선으로 얘기를 해보자면, 지금의 내가 그때 나에게 얘기를 해보자면, 그때 내가 아, 이 길이 맞는지를 모르겠어라고 한다면 나는 어 모르니까 좀 더 해보라 할 것 같아. 내가 고삼 때까지는 어, 이 길이 맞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 대학교도 안 가고 서울 상경해가지고 어디 막 어? 불판 닦으면서 언더그라운드 힙합 내가 어떻게 하면 도전해보겠다 이런 열정이 있었거든. 근데 어영부영 하다가 대학교를 가게 됐어. 뭐 이것도 얘기하자면 길지만 뭐 타협도 하고 부모님도 있고 뭐 이것저것 했었어. 아, 그리고 나는 애초에 인문계를 가고 싶지 않았어. 근데 내 중삼 때 아빠랑 단둘이 얘기했는데 아빠 나 실업계를 가고 싶어요. 공부를 가고 싶어 했는데 대답을 안 해. 지금 생각해도 너무 서운해. 우리 아빠 사랑하긴 해. 아빠 내 직접적으로 사랑한다고 말해본 적 없지만 우리 아빠 사랑은 해. 이렇게 낳아줘서 고맙고 사랑은 하지만 그때 당시 아빠는 진짜 너무너무 서운했어. 아니 아빠도 살면서 꿈이 있었을 텐데. 꿈 얘기하자면 또 다른 얘기도 있겠지만 할 얘기가 또 있지만 여튼 아빠도 분명히 살면서 꿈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아들한테, 큰아들한테, 나 장남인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. 두 번, 한 번 더 얘기했어. 총 두 번 얘기했는데 그때 안 된대. 그래서 뭐 어떻게 해. 내가 아빠를 뭐 이길 수도 없고 아빠랑 뭐 어? 한판 이렇게 해볼 수도 없고 그 당시에 그때까지만 해도 아빠가 나보다 컸어. 이렇게 정신적으로, 이미지적으로. 아, 그래서 어 공부를 못 갔네. 인문계 갔네. 여튼 그래서 나는 성이 되면은 서울 가서 이렇게 어떻게 해볼라 했는데 파이팅 있게 해볼라 했는데 어영부영 대학교를 갔네. 대학교 갔는데 이제 거기서 아 이게 내 길이 맞는 건가라는 고민을 하고 내가 꾸준히 어, 그거를 뭐라 하지? 내가 직접 작곡을 한 건 아니고 작사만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뭐 무슨 타입 비트 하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 내가 좋아했던 아이돌이 에이오에이였는데 에이오에이 뭐 무슨 노래 instrumental 하면은 이렇게 배경 같은 게 있어. 그걸 내가 다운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내가 작사한 랩을 이렇게 합치는 뭐 그런 거 하고 그런 거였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계속 계속 해봐. 계속 해보는 거야. 녹음 계속 해보는 거야. 작업물 계속 만드는 거야. 근데 이제 만져 보면은 쌓이잖아. 이제 그걸 어디다가 증명을 해봐야지. 시험을 봐야지. 여기서 이 시험이라는 건 어디서 오디션을 본다거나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를 이렇게 계속 떠밀다 보면은 내가 스스로 알아. 아, 나 더 가도 되는구나. 아, 나 이제 더 이상 떠밀리면 떨어지겠다. 이런 감이 올 테니까. 어, 주관적인겠지만 끝까지 좀 밀어붙여야 될 것 같아. 아, 물론 사람마다 너무 다르고 고려할 게 진짜 많은데 그거를 다 고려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모든 걸 다 밀어붙여야 돼. 막 좀 극단적으로 가지 말고 막, 아, 나 엄마 아빠 안 볼 생각으로 이거 끝까지 할 거야. 이건 좀 그래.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이 진짜 손꼽아. 유튜브에 찾아도 진짜 적을 거야. 그래서 거 작은 그 확률에 걸지 말고, 물론 그 작은 확률에 걸어서 성공할 수 있지. 분명히 성공할 수 있지. 근데 나 가끔 복권 사는데 가, 가끔 사서 그런가 잘 안 돼. 복권도 안 되고. 이 얘기를 하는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스스로 만족을 해야 되는 것 같아. 끝까지 밀어붙이는 것과 만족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냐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만족을 하는 거야. 나 이 음악 이만큼 했으니 만족한다. 아, 나 한계를 봤다. 오케이. 이 정도면 내 한계라고 인정할 수 있다. 어, 만족과 인정? 이 정도를 겪어봐야 될 것 같아. 아, 근데 내가 이 길이 맞는지, 아, 진짜 모르겠다라는 감정이 들었을 때는 사실 스스로 뭔가 부족함을 느낄 수도 있어. 근데 이게 이 부족함을 느꼈다는 게 내가 남이 봤을 때 잘하고 있어. 충분히 잘하고 이렇게 밀고 나간다면 얘는 성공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누군가는 해. 나 말고. 근데 나는 그 사람들의 생각을 그 외부 시야를 보잖아. 제삼자 입장에서 나를 바라볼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런 감, 그런 능력이 있음에도 그런 감정이 들 수 있어. 어, 첫 번째. 두 번째는 진짜 능력이 없고 그런 감정도 들어. 이게 두 번째. 이걸 누가 파악해줄 수 없잖아. 그래서 좀 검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나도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은 아니지만 그런 검증 과정을 했단 말이야, 나조차도. 그래서 이거를 듣고 있는 헤매고 있는, 떠돌고 있는 그런 사람들, 뭐라 부르면 좋을까? 어, 예비 친구 정도? 내 예비 친구들은 진심으로 조금만 더 해보자. 어, 지금 딱 애매할 때 조금 더 하면은 느낌이 올 거야. 그리고 그거야. 음, 느낌이 왔는데 계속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상관없어. 그대로 너의 방향대로 하면 되는데, 아, 느낌이 왔는데 갑자기 이걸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. 내 예비 친구들 중 누군가는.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괜찮다고 생각해. 뭐가 괜찮냐면 꿈이 없어도 돼. 나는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친구들한테 꿈을 물어보는 게 나의 삶이었어. 뭔가 나의 이야기 주제는 꿈밖에 없었어. 너 뭐 될래? 커서 뭐 될 거야? 너 뭐 하고 싶어? 야, 누구야? 너, 너 어떡할 거야? 뭐 할래? 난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. 나는 그 당시에 지금 생각해보면은, 음, 뭐 공감을 바랬는지 아니면 좀 내가 나는 꿈이 있다라는 그 우월감이 있었는지 정확히 판단이 안 되거든? 냉정하게 보자면. 그래서 누군가의 꿈을 계속 물어봤던 것 같아. 너 꿈이 뭐야? 너 꿈이 뭐야? 나는 래퍼 할 거야. 난 래퍼 할 거야. 여담으로 조금 부끄럽지만 내가 고일 때부터 고등학교 입학한 지 얼마 안 됐어. 근데 그, 누, 그 담임선생님이 들어가지고 아, 지금 학기 초야. 복도 이런 이런 상황인데 청소할 사람 했는데 내가 손을 들고 가서 제가 하겠습니다, 선생님. 그래서 내가 했어. 근데 왜 했는 줄 알아? 나의 어릴 때 무슨 다 막 어릴 때 친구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. 그때 빅뱅이 나왔어. 빅뱅이 나와가지고 대성이었나 누군가가 그 초등학교로 가가지고 막 생활기록부를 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. 막 문희준도 나오고 진짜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여튼 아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내가 그걸 보고 아 내가 나중에 연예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고등학교 이 때부터 관리를 좀 해야겠다 해가지고 내가 좀 불순한 의도로 청소를 한 적이 있어. 뭐 결과는 좋았지만 의도는 뭐 그렇게 순수하지 않았다는 얘기를 해보고 아 그래서 나는 꿈 거의 뭐 꿈 학살자였어. 막 꿈, 꿈만 물어봐. 너 꿈이 뭐야? 약간 꿈 없는 애한테 그럼 너 좋아하는 게 뭐야? 하면서 막 꿈을 찾아주고 싶은 막 그걸 해주고 싶은 거야. 어, 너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는 젓가락질을 잘해. 뭐 이렇게 이렇게 진로를 해보자. 뭐 꿈을 찾아보자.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내 대학교를 가고 막 나이가 드니까 사실 꿈이 없어도 되는 거였어. 나도 마찬가지고. 왜냐면 꿈은 언제든지 생길 거야. 너무 당연해. 우린 사람이니까. 아니, 나는 아직도 꿈이 없는데. 아, 괜찮아. 그냥 그렇게 잘 살아주면 될 것 같아. 어, 뭐 가끔 빈둥대고 하겠지만 솔직히 다들 열심히 살잖아. 그리고 꿈이 거창한 게 아니야. 내가 요번에 월급 탄 다음에 이삭토스트를 세 개 먹어야겠다. 이것도 꿈이니까 너무 강박 안 가졌으면 좋겠고. 그 꿈이 없을 때는 그냥 남들 하는 대로만 하면 적당히 편승하면 될 것 같아. 남들 하는 만큼도 힘들어라고 할 수도 있어. 물론 나도 그랬고. 중간이 어렵다 하잖아. 아, 중간 안 해도 돼. 중하, 하도 괜찮아. 아, 뭔가 최하만, 안- 최악만 아니면 될 것 같아. 최악만 아니면 되게끔 노력했으면 좋겠어. 여튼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맙고 또 봅시다. 고마워.